자, 김훈이 나한테 칠 년 있었는데 지금 워밍업 해보고 있습니다. 자기 차를 견인할 겁니다. 내 농막에 지금 설렁탕 사갖고 와서 밥 잘 먹고. 오케이, 그쪽에서 펼치고. 오케이, 내 차, 어, 김문희 차 싣고 카센터로 갈 겁니다. 이제 피티오 넣고 클러치 밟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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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찍었지?
어, 어? 아니야, 이거야. 이거 두 개.
아, 아, 두 개?
피티오, 어, 두 개 켜야 돼, 두 개. 어, 어.
이거? 어, 이건 뭐야? 아,
요건 컴프고 요건 피티오야. 그래, 두 개를 동시에. 그건 에어 채우는 거야, 저게, 저기가.
아, 이건 에어 채우는 거구나.
어.
예전에 여기 있었는데?
그리고 이거 빼봐. 이제 자, 클러치 밟았지? 브레이크 밟아봐.
어.
이제 요거 켜봐.
그리고?
어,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역할을 해. 더 밟아봐.
아,
그러면 더 쭉 해서 잡아주는 거야, 그게.
아,
전좌석으로 거기 락을 잡아놓는 거야. 네 바퀴 락 잡힌 거야. 이거 하나 함으로써 네 바퀴가 잡히는 거야. 여태껏 사이드는 뒷바퀴만 잡은 거고 앞바퀴는 브레이크가 없었는데 이걸 잡음으로써 네 바퀴가 락 잡힌 거야.
네가 또 만들었어?
어, 전 차는 다 그렇게 해놨어.
응.
이거 영상을 찍을 테니까 네가 되새김질을 해. 자, 그 수동도 있지만 리모컨으로 해, 리모컨. 야, 네가 네가 해, 이걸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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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잡은 거예요.
해야지.
어, 누구는 날개를 썰어버리더라고요.
응?
그, 그, 어, 그 여왕벌 날개를 못 도망가게.
야, 안 봐.
어?
이게 저는, 저는 켜진 거야?
어,
아, 이게, 이게, 아, 이걸로 키는 거야?
어, 두 번.
이걸 두 번 하면 꺼진 거야?
어, 또, 두 번.
얘를 누르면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어, 됐어.
어. 그 다음에,
한 번씩만 눌러. 이거 윈치 이거.
어.
여기 이 손으로 네 개를 잡고 아래 손으로 네 개를 누른다고 생각해. 알았지? 요렇게 만지고 있어야지. 이 손으로 네 개 관장하고 이 손으로 네 개 누른다고 생각하라고.
아, 이게 이거구나.
어.
이거는, 이거, 어, 아, 이거.
이쪽으로, 이쪽으로 나와서 연습해. 어. 어, 더, 더 이쪽으로. 다른 차는 지나다녀야 되니까 연습해.
아, 이거는, 이건 들어가, 어, 이게 나, 들어가는 거고.
응.
이렇게.
어. 파악은 해봐. 어.
아, 아, 이게 빼는, 이렇게 빼는 거고.
어.
이거는, 어. 그 다음에 밑에다 올리는 거고.
어. 어.
어.
그러면 이 밑에가 이게, 이게 내려온, 어? 뭐야?
같이 찍어둘 테니까 네가 저장을 해둘 테니까 네가 보고 영상으로 연습해 다음부터는. 이 맨 밑에 두 개는 발이야. 발 집어넣고 넣고 두 개 눌러봐.
어. 근데 왜 안 내려?
누르고 있어봐. 들어간 거야. 이제 바로 위에 또 길게 두 번 눌러봐. 눌러봐. 나가고 있잖아. 그지? 그지? 나가는 거 보이지?
아, 아,
집어넣어. 예. 어.
아, 아, 이거 봐.
어.
저거, 이거 내려오는 게 뭐지?
아, 피티오 그거는 요거야.
아, 아.
윈치하고 같이 공용한다 그랬잖아. 윈치하고. 지금 윈치로 바뀌었어.
아니,
지금 윈치야. 리모컨 윈치를 여기 피티오로 바꿔야 돼. 바, outrigger로. 지금 차가 지나간다. 차 지나가고 나서 이게 수성특장의 잘못된 채널이 하나 부족하니까 이런 식으로 했어. 이거요, 이거 이거 윈치로 가 있잖아 지금. 윈치로 요거를 밑으로 발 이거 너 너 볼 수 있게 적어 놓을게.
아, 아,
여기다가 윈치, 이거는 발. 어, 자, 해봐. 어, 이제 top 내려. 어, 그지. 저걸 할 필요가 없어. 그냥 내릴 때는 저걸 내릴 필요가 없어.
아, 여기 있다고?
어, 웬만한 승용차나 일체 그걸 쓸 필요가 없는 거지.
네.
어,
잠깐만, 이것 좀 아직 집어넣어.
어, 저 정도는 안 집어넣어도 돼. 그냥 내려봐.
아니, 괜히 그, 저기서 아직 집어넣고 해야지.
어, 저 발은 뜯어줄게. 너가 피곤한 게 생긴 거야. 저 발 세 개만 묶으면 저 발은 이제 안 달고 다녀도 된대. 위에. 최근에 오 일 전에 레카들끼리 싸워가지고 셀프차들이 서로 고자질 해가지고 저게 예, 안 달면은 벌금 백삼십에 한 달 정지 먹었어. 대신에 세 개 안 묶으면은 그 꼴 나는 거야. 이제 저상으로 만들 때 봐봐. 요거 어, 요거 봐봐.
요거?
요거 넣어봐.
아,
계속 넣어봐. 어, 이게 저상이잖아 이게. 그지?
저상은 그렇게 저상은 할 필요 없잖아.
됐어. 어, 스톱 스톱.
이렇게 보면, 어,
그거 누르는 거 아니야. 자, 저거는 일부러 저렇게 눌러서 키우지는 마이.
어,
그냥 top 올리면 자동으로 당겨지는 거야. 봐봐. top 올리면 자동으로 제가 밀어지는 거야.
아,
안 그러면 비거 협조적으로 올라와서 이 바퀴가 공중에 떠버려. 그러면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 줄 알아? 오르막 내리막 차 굴러 떨어지는 거야. 얘는 네 바퀴가 락 잡혔지만 그 사고 치는 애들이 그거 쳐가지고 얘가 공중에 뛰어서 사이드 병신돼 버리고 차 다 굴러 떨어진 거야.
아,
어?
어, 그지?
음, 음, 내리는 거는 이렇게
그렇게 해서 올리는 거지. 어,
됐고, 그 다음에
너 차 올리는 거니까 이제 저상으로 해놔야지. 저상으로. 어, 이제 너 차 실어봐 이제. 그럼 됐어. 저 정도만 하고 실어. 더 안 빼도 돼. 목에다 매달아야지.
이거 풀어야죠.
어, 요거만 풀어봐.
아, 이렇게 빼갖고
밑으로 그냥 떨어켜. 떨어켜. 손 놔. 어, 그래. 그렇게. 어, 또 반대. <coughs> 예, 쓰고 나면 편해. 다른 애들은 이거 볼트로 조이고 앉아 있어. 특장회사들이 그렇게밖에 제작을 안 해. 이거는 내가 이렇게 개조한 거야. 됐어. 조일 필요는 없어. 이제 너 차 집어넣어. 그리고 같이 가자. 그래, 이쪽으로 붙여. 저쪽도 한 주먹 여유는 있어. 어, 파킹. 파킹하고 사이드 풀고. 잉?
음, 사이드 잡아놨다.
무슨 풀, 그지, 잡아야지. 내가 풀을 했다고, 어, 그러냐.
사이드 잡아놨다고.
<coughs> 핸, 키는 챙겨 나왔지?
응, 리모컨 있어.
무조건 챙겨야 돼. 충격에 잠겨.
그 다음에
여기다 관통시켜, 타이어에다가.
응.
구찌가 있는 데다 관통하면 안 된다.
어,
그 다음에 어, 휠 도색한 데다가는 또 하면은 안 된다. 손님한테 허락받고 해야 된다. 이거는. 어?
이렇게.
그냥만 이렇게 걸어놔야 돼. 만약에 도색한 거라고 해도 이렇게만 걸쳐도 되겠습니까? 라고 여기다 걸어봐. 네가 이제 오래간만에 하니까 영상 찍어둘 테니까 되새김질해. 그리고 땡겨 이쪽으로. 그러면 그게 땡겨지니 조금씩. 그래, 뭐든지 유압은 깔짝깔짝해서 반응 보고 해. 자, 수도, 수도. 영상에 담아놔야 돼. 손님 나 이렇게만 해놨습니다 라고. 네가 키스 내놓은 게 돼버려. 요거 이거 지금 뭔 말인 줄 알아?
아, 이거 기스 때문에.
어, 그럼 견인비도 못 받아.
무동승은 손님 나중에 키스 났다 뭐라 할 것 같으면 같이 타고 가야 되는 겁니다. 간단한 키스 난 거는 사진 다 찍지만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범퍼 밑에 키스 난 건 영상으로 다 찍어 놔 버려야 돼. 안 그러면 독박 쓴다. 이제 확 당겨봐. 이제 네 거니까. 어, 됐어. 그럼 얘가 일로도 못 넘어가.
음.
갑자기 네 앞에 차 확 들어와가지고 그 브레이크 밟고 너는 그냥 그 브레이크 밟으면 얘가 너한테 처박으로 들어가는 거지. 이거 안 하면. 너 이제 이 깔깔이 들고 뒤로 와봐. <coughs> 이제 차 올리고, 아, 저거 발판은 먼저 접고 뒤에 점 매는 것도 보여줄게. 이거 접어.
이거 올리라고?
<coughs> 아까처럼 하면 범퍼 때리면 또 물어줘야 돼. 여기 끄트머리 중간.
아,
어, 아니 더, 더 내려. 더 오른손 내려. 여기 내려. 어,
여기?
고기는 저 앞으로 한 칸 더 가도 돼. 우와, 저 앞에. 어, 위로 올리고 그쪽. 옳지. 어, 요게 최적이야.
음.
근데 범퍼가 길은 건 맨 끄트머리 더 조여야지. 더.
이거.
아, 여기를 밀어야지 글로. 어, 더.
음, 이렇게?
그래. 이거 내 머리 쓴 거야 이거. 딴 사람은 볼트 조인다니까 저기다 깔깔이로.
아유.
고속도로에서 이 짓 하겠냐고. 근데 이제 얘 출렁거리면 얘가 여기 달 것 같으면 얘 내리든가 얘 다 집어넣지 말고 잡아뜨려 놓든가 해야 돼. 얘 범퍼 긴 거. 근데 이거 내리고 만약 여기다 목 매달으면 큰일 나는 거지. 그래서 한 칸이라도 올라가야 돼. 어. 해.
이쪽도?
어. <coughs> 두 번째. 나는 이거 볼트로 조여놔서 풀어버리려고. 네가 이제 이거 타고 다닌다 그러면은 내가 풀어놓겠지. 대신에 이것만 잘 점매면 돼. 결박 세 개 이상만 하면 이거 풀르고 다녀도 된다 되어 있어. 국토부에서. 이제 발 집어넣고 올려. 그럼 뒤에 점 매는 거 가르쳐 줄게. 꺼졌잖아. 여기 두 번 눌러야지. 한 번, 두 번. 어. 발 넣고. 어. 오늘날 로타리를 치는데 김은이가 와가지고 곰탕을 먹었습니다. 아 참, 아까 곰탕 얼마 줬지?
응? 이만 이천 원.
알았어.
바로.
이따 가서 줄게.
그 다음에 올려야지.
어, 이제 올려.
이거, 이것도 이거?
아, 요거지, 요거. 어.
이거구나. 아, 헷갈린다.
자, 지금은 그냥 그렇게만 올려도 돼. 저 outrigger 안 빼도 돼. 뭔 말인 줄 알아? 힘이 다 좋아. 판스프링 다 꼈어. 그래서 뭘 해도 상관없어. 아무리 무거운 놈도 알피엠만 높이지 않고 그냥 순리대로 가면 돼. 여기에서 내려가는 게 보인다 그러면 가만히 있어. 그럼 내려가는 힘에 와 올려버리면 저 빵 때리면 베어링이 나간다고. 천천히 순리대로. 그래. 잠깐 멎었다가 가는 거지. 그래.
Outrigger 내릴 필요는 없다고. 이렇게 대신에 결박을 잘해야지. 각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떨어질 확률이 높잖아. 자, 요거 타이어 관통해 가지고 요럴 때 여기에다가 관통하면 이게 구찌를 망가뜨릴 수 있으니까 여기로 관통하라고. 어, 점매. <clears throat> 나중에 너 저기 할까봐 영상 많이 찍어서 유튜브에 올려놨어. 어. 어, 거기 뒤에다 점하면 돼. 그거 내가 개조한 거야. 어, 됐어. 그렇게 해서 점하면 돼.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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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어, 그, 동표한테 문자 넣어주세요. 예. 예. 김은아, 나와. 차 지나간다. 어. 아유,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오늘, 오늘.